사순절 서른세 번째 날 묵상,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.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. 베네딕트 수도회는 노동의 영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이들의 표어는 기도하고 일하라입니다. 그들은 기도와 일을 구분하기는 했지만 분리하지는 않았습니다. 기도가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한 내면의 행위라면 일은 그렇게 깨달은 것을 세상에 실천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. 이 둘은 구분이 되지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 사상은 오늘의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. 우리는 주로 신앙과 현실을 구분합니다. 성과 속의 개념을 받아들입니다. 그러나 그 생각에는 묘한 함정이 있습니다. 철저하게 분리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주일과 평일의 모습이 다른 것입니다. 또한 결단과 도전보다는 합리화하고 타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전혀 다른 세상이니 그에 따르는 게 맞다고 인정하는 겁니다. 이것이 함정입니다. 예수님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셨습니다. 그리고 그 일에 왈가왈부하는 유대인들을 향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세계는 주일의 시간만, 성전의 공간만이 아닙니다. 내 일터, 평일, 모든 시간과 공간을 포함합니다. 그 경계를 허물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크리스찬의 사명입니다. 오늘 있는 곳에서 여러분의 일에, 행동에 하나님의 뜻을 쫓는 모습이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. 주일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? 그 말씀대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까? 주일과 평일의 삶이 분리되어 있습니까? 연결되어 있습니까?